안녕하십니까. 논어강독 119교시입니다. 이 시간부터 선진편으로 들어가겠는데요. 오늘은 선진편 1장에서부터 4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간단한 문장입니다만은 그 본질적인 내용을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1장 자왈 선진 어예약 야인야요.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진, 여기서 선진이라 할 것 같으면 옛날 선비를 말합니다. 먼저 선자 나갈 진짜지요. 자, 옛날 선비들은 어예약, 어는 뭐뭇에 전치사지요. 예약이라는 명사 앞에 썼습니다. 예약에 있어서 그런 뜻입니다. 야인야라. 야인이라는 것은 들야자 사람인자니까 제야에 있는 사람, 즉 벼슬을 안 한 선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 보면은 공자 말씀하시기를 옛날 선비의 예와 악은 야인이고, 그 말은 질박한 사람답고, 다음 후진어 예약 군자야인이, 후진이랄 것 같으면은 그 후배들을 얘기하니까 지금 선비란 얘기요. 지금 선비들은 예악에 있어서 군자의 아니라 군자답다고 한다. 군자라는 것은 여기서는 벼슬자리에 있는 선비를 얘기를 합니다. 그럼 벼슬자리에 있는 선비답다. 이렇게 일단 정의를 내려놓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는가 문장을 살펴봤더니 여용지즉 오종 선진하리라. 여는 만약, 용 쓸 용자, 만약 쓴다면은, 만약 내가 등용을 한다면은 그런 뜻이 되지요. 지는 그들을, 즉 즉은 뭐뭐 한다면, 오종 선진이라, 나오자 나는 쫓을 종자 나는 따르겠다 그런 말이에요. 선진, 옛날 선비들을 따르겠다. 그러니까 만약 내가 사람을 쓴다면은 나는 옛날 선비들을 쓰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먼저 여기서 예악이 나왔는데 이 예악사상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와 악으로 사람들을 교화함으로써 이상적인 사회를 실현할 수 있다고 보는 그 유가의 가치 체계를 예악사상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공자는 예와 악을 인간성의 본질인 인을 실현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예악을 두 가지 관점에서 공자님은 바라봤어요. 즉 문과 질입니다. 문은 겉모습, 즉 외향이고 질은 속, 바탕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장에서 말하듯이 옛사람은 예악에 있어서 문과 질이 마땅한 사람을 얻어서 사용을 했는데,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사람들은 오히려 그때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야인이다, 다시 말해서 촌스럽다, 질박하다고 말하면서 요즘 사람들은 예악에 있어서 그러니까 질박하다고 말하는 것, 즉 촌스럽다고 말하는 것은 문과 질 중에서 문이 질을 뛰어넘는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질보다 문을 택하는 거예요. 이 문을 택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빈빈하다고 말을 합니다. 빈빈이라는 것은 적절히 배합된 모습을 빈빈이라고 그러는데 겉모습이 화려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이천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주나라 말기에 문에 치우쳤으므로 당시 사람들의 말이 이와 같아서 문에 치우쳐 있음을 스스로 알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자님은 옛 예악은 형식과 내용이 조화를 이루는 반면에 후대에 와서는 내용보다는 형식과 외향이 중시되었는데, 그런 그 영향을 받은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공자가 그것을 은근히 반박하면서 그들을 일깨워주기 위한 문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자왈 종하의 진체자가, 자왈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종은 따를 종자 나자, 나를 따르던 사람들이 진체자, 진체자라는 것은 진나라와 채나라를 얘기를 합니다. 진나라와 채나라에서 나를 따르던 자가, 자, 노나라와 국경을 가까이 하고 있는 진나라, 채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공자님께서 자주 왕래를 했죠. 자, 다음 문장, 개 붉은 문야로다. 개 다 개자, 붉은 문이라는 것은 문이라는 것은 문화를 얘기합니다. 공자님은 문화에 붉은 미치지 않는다, 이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자의 문화에 지금은 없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장은 어떤 뜻에서 이렇게 나왔느냐 하면은, 공자님이 위기의 순간에는 다 떠나버린다는 아쉬움을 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 보면 진나라와 채나라에서 나를 따르던 자들이 지금은 모두 문화에 있지 않구나 하고 어떤 의미에서는 옛날 추억을 생각하면서 탄식하는 그런 문장입니다. 여기에는 역사적인 맥락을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이 구절은 공자가 진나라와 제나라에서 겪은 그 위기상을 회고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당시 공자와 제자들은 두 나라 사이에 그 심각한 곤경에 처해 있고, 이를 진체지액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진체지액이란 말은 공자가 64세 때인 기원전 489년에 겪은 그 심각한 위기상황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자가 초나라 소왕의 초빙을 받고 가는 도중에 발생했던 사건인데요. 초나라로 가기 위해서는 진나라와 채나라를 지나가야 하는데, 이 두 나라는 공자가 초나라에서 등용되어 가지고 초나라가 강국이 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진나라와 채나라는 군사를 보내서 공자를 못 가게 하려고 그 일행을 포위를 했어요. 그러자 오도가도 못하고 7일 동안 식량이 완전히 끊겨서 제자들은 병이 들어서 일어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공자는 이 극한 상황 속에서도 의연한 모습을 보였지요. 평소와 다름없이 강의를 하고 책을 읽었고 또 거문고를 연주를 했습니다. 이러한 공자의 태도에 자로가 군자도 곤궁해질 때가 있습니까? 라고 항의를 하니까 군자는 곤궁함을 굳게 버티지만은 소인은 곤궁해지면 아무 짓이나 한다고 대답을 했던 거예요. 여기에서 이 붉은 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문화에 이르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 말은 당시 공자를 따르던 제자들이 더 이상 함께하지 않고 모두 흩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견디지 못하고. 이게 바로 붉은 문입니다. 그러니까 공자님께서는 위기의 순간에 스승을 떠난 제자들에 대한 공자의 그 안타까움이 담긴 그때 당시를 회상하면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때 이 공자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얘기는 스승과 제자 간의 신뢰관계가 중요하다는 것, 역경 속에서도 드러나는 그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 인간관계의 변화와 무상함에 대한 어떤 통찰이라든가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기록을 넘어서 인간관계의 본질과 교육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깊이 통찰을 해보라는 뜻으로 공자님께서 회상하는 문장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덕행 안연 민작언 염백우 중궁이요. 자, 여기서는 제자들 이름이 나왔네요. 덕행에는 그러니까 덕을 올바르게 행하는 제자로는 안연과 민작언과 염백우하고 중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덕행을 또 네 가지로 나눕니다. 자, 볼까요? 언어 제아 자공이요. 언어에는 제아와 자공이요. 제아라는 제자고 자공이라는 제자고 언어에는 특출났고 그런 뜻이에요. 정사 염유 계로요. 정사에는 염유와 계로가 특출나고, 문학 자유 자하니라. 문학에는 자유와 자하였다. 다시 말해서 문학에는 자유와 자하가 특출나다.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자님이 이렇게 구분한 것을 가지고 후세에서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공문 십철이다. 공자의 제자 중에서 가장 뛰어난 십철, 10명을 이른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공자의 제자 중 10명을 뛰어난다고 해가지고 공자 공문 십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논어 선진편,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논어 선진편에는 진과 채에서 나를 따르던 이들이 이제는 문화에 아무도 없구나 하면서 덕행으로는 안연, 민작언, 염백우, 중궁이 뛰어나고, 또 언변에 뛰어난 것은 제와 자공이 뛰어났고, 정사에는 염유와 계로가 뛰어났고, 문학에는 자유와 자하가 뛰어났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눴잖아요. 이 네 가지 나눈 것을 가리켜서 공문사과다 이렇게 후세 사람들이 정했어요.
그런데 이 공문 10철 중에서도 사실은 공자의 적통을 이은 제자의 대표적인 사람은 증삼인데 여기 증삼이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공야장편 9장에 보면은 재하가 졸고 있었잖아요. 강의할 때. 그러니까 썩은 나무와 썩은 흙에 빗대어서 재하를 나무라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10철에다 넣을 수 없는 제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재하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이 공문 10철은 공자가 있을 때 10사람을 꼽은 것이 아니라 후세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10철을 만들어서 10사람의 제자를 꼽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건 뭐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 공문 사과라는 것은 이 네 가지 방금 얘기했죠. 덕행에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또 언변에 누구누구, 그 다음에 정사에 누구, 문학에 누구, 이 네 가지로 나누어서 뛰어난 제자들의 이름을 적어놨는데 이걸 공문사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장을 보겠습니다. 자왈회야 비조아자야로다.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회야 안회는 비 아니다 그 말이에요. 조 도울 조자, 아자 나를 돕는 사람이 아니다. 어오원무소 불렬이오녀. 어오원 나의 말에 무소불렬이라, 여기서는 설자를 썼지만은 열로 읽죠. 기쁠열자. 기뻐하는 바가 무소 아니다. 다시 해석해보면 나의 말에 기뻐하지 않는 바가 없구나 하셨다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안회는 공자의 모든 말을 이해하고 좋아한 나머지 이의를 제기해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공자가 자기 발전에는 안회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건 역으로 안회를 칭찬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오늘 해석하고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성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장 자왈 선진어 예악 야인야요. 공자 말씀하시기를 옛날 선비의 예와악은 질박한 사람답고 후진어 예악 군자야라 하니, 지금 선비의 예와 악은 문체로 나타남에 군자답다고 하니 여용지적 오종 선진하리라. 만일 쓴다면 나는 옛날 선비를 따를 것이다. 2장 자왈 종화어 진체자가 공자 말씀하시기를 나를 진과 체에서 따르던 자가 개 붉은 문야로다. 다 문화에 있지 않구나. 3장 덕행 안연 민작은 연배구 중궁이요. 덕행에는 안연과 민작은과 연배구와 중궁이요. 언어 제야 자공이요. 언어에는 제야와 자공이요. 정사 염유 계로요. 정사에는 염유와 계로요. 문학 자유 자하니라. 문학에는 자유와 자하였다고 하셨다. 4장 자왈 회야 비조화자야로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안회는 나를 돕는 자가 아니다. 오원 무소 불렬이오냐. 나의 말에 기뻐하지 않는 바가 없구나고 하셨다. 이상 마치겠습니다.